어느 날 아침 희진은 평소와 같이 출근 준비를 하며 바쁜 하루를 시작했다. 최근 들어 그의 몸은 점점 더 뻣뻣해지고 피로감이 쉽게 가시지 않았다. 친구들은 그녀에게 운동을 좀 하라는 조언을 했지만 희진은 일에 치여 운동할 시간을 내기가 힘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이 보내는 신호는 무시할 수 없었고 그녀는 건강한 삶을 위해 작은 변화를 시도하기로 마음먹었다. 희진은 인터넷 검색을 통해 스트레칭에 대한 정보를 찾기 시작했다. 그녀는 여러 가지 운동 중에서 하루 10분 스트레칭이라는 간결한 프로그램을 발견했다. 이 프로그램은 특별한 장비나 큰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았고 아침 출근 전 잠깐의 시간이 필요할 뿐이었다. 단순하지만 효과적이라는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서 희진은 내일부터 이 루틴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다음날 아침 그녀는 알람 소리에 맞춰 눈을 떴고 평소보다 10분 일찍 일어나는 것이 조금 힘들기는 했지만 스스로 약속한 것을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침대에서 일어났다. 거실 바닥에 매트를 깔고 처음으로 동영상을 따라 스트레칭을 시작했다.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푸는 동작에서부터 시작하여 팔과 다리를 늘리는 동작이 이어졌다. 각 동작마다 근육이 풀리는 긴장을 느끼며 그녀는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했다. 스트레칭을 끝내고 샤워를 한 후 나오자 희진은 신기하게도 일상의 활력이 느껴졌다. 몸이 풀리니 마음도 편안해졌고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도 상쾌했다. 출근길에도 평소보다 경쾌한 발걸음으로 나서며 동료들에게도 좋은 아침 인사를 건넬 수 있었다. 이렇게 시작된 하루 10분 스트레칭은 그녀의 일상이 되었다. 처음 며칠간은 약간의 귀찮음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희진은 그 10분을 즐기기 시작했다. 몸의 유연성이 점점 향상되는 것이 느껴졌고 무엇보다도 하루의 시작이 활기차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통해 작은 습관이 어느새 생활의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다. 몇 주가 지나자 동료들 역시 그녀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다. 희진은 더 이상 계단 오르내리는 것을 힘들어하지 않았고 장시간의 회의에도 기운을 유지할 수 있었다. 동료들은 그녀에게 비결이 무엇인지 물었고 희진은 웃으며 하루 10분 스트레칭이라고 대답했다. 그녀의 변화를 본 동료 몇 명은 희진과 함께 아침 스트레칭을 시작했다. 그들은 사무실의 회의실 한편에서 매트 몇 개를 깔고 함께 스트레칭을 했고 그 시간은 그들만의 작은 운동 클럽이 되었다. 희진은 그들에게 동작을 설명하고 함께 목표를 정하며 서로를 격려했다. 그렇게 스트레칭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 사람들을 이어주는 시간이 되었다. 이 작은 변화가 희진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생각해보며 그녀는 머지않아 본격적인 요가 클래스에도 참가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다. 하루 10분 스트레칭이 주었던 건강상의 혜택을 아끼며 그녀는 점점 더 발전하는 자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운동 이상으로 그녀에게 긍정 에너지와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원천이 되었다. 결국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한 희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스스로를 가꾸어 나가기로 다짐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평범한 마을의 영양소의 중요성을 깨달은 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의 식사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아무거나 섭취하며 살아왔으나 어느 날 몸의 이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를 찾아가니 만성피로와 면역력 저하, 그리고 소화 문제 등이 그를 괴롭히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그에게 건강한 식단과 적절한 영양소 섭취에 대한 중요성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식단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영양소를 섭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먼저 그는 균형 잡힌 식단이 무엇인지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양소 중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주요 에너지원이며 비타민과 미네랄은 몸의 기능을 조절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탄수화물을 섭취할 때는 정제된 곡물보다 현미나 귀리와 같은 통곡물을 선택했습니다. 통곡물에는 섬유소가 풍부하여 소화 과정에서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고 장 건강을 돕습니다. 또한 하루 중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 적절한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관건이었습니다. 단백질 섭취에 있어서 남자는 육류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선, 두부, 콩류 등을 식단에 추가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뿐만 아니라 식물성 단백질도 중요한데 이는 체내에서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하고 근육을 유지 및 회복하는 데 도와줍니다. 그렇지만 남자는 적정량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고 과하지 않게 섭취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지방은 몸에 해로운 원인으로 생각되기 쉽지만 불포화 지방과 같은 건강한 지방의 중요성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 같은 음식을 즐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건강한 지방은 심혈관 건강을 돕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 그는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통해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려고 했습니다. 각기 다른 색깔의 과일과 채소에는 비타민C, E, K뿐만 아니라 칼륨, 철과 같은 미네랄도 풍부합니다. 이렇게 식단을 다채롭게 구성함으로써 몸의 대사작용을 돕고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분 보충의 중요성도 깨달았습니다. 매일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체온 조절, 노폐물 제거, 그리고 전반적인 세포 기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는 물병을 늘 가까이 두고 자주 수분을 섭취하려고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그는 더욱 활기찬 삶을 살게 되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건강한 식단의 중요성과 영양소 섭취 방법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배운 것은 단순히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 모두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건강한 식단을 통한 필수 영양소 섭취는 몸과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었고 그것은 삶의 질 향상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그의 얼굴에 늘 미소를 띠게 하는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평화로운 마을에 자연의 선물로 가득 찬 마법의 숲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사람들은 각자 자연에서 얻은 재료로 자신만의 뷰티 팁을 만들어내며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한켠에 사는 친구들, 지혜로운 엔나와 그녀의 충실한 친구 마르코는 특히 자연 친화적인 피부 관리법에 대해 열정적이었습니다. 엔나는 늘 흐드러진 피부를 자랑했는데 그 비결은 모두 자연에서 온 재료들 덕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웃 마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이 마법의 숲에서 엔나와 마르코가 제공하는 자연 친화적 뷰티 트리트먼트 클래스에 참여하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엔나는 매일 아침 신선한 대자연 속을 걸으며 하루를 시작해 숲의 이슬과 산들바람으로 가득한 태초의 공기를 마시며 피부를 가꾸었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꽃잎 세안법이었습니다. 아침 이슬을 한껏 머금은 장미와 라벤더 꽃잎을 미지근한 물에 담가 세안제로 사용하는 것이었죠. 천연 꽃잎 세안법을 통해 그녀의 얼굴은 늘 맑고 윤택했습니다. 세안 후에는 따뜻한 허브티를 만들어 피부를 진정시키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 엔나는 자연이 준 신비한 힘을 담은 고운 가루로 피부를 관리했습니다. 이 가루는 꿀벌이 모은 꽃가루와 들판의 쌀가루로 만드는데 엔나는 이 가루를 물과 섞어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메밀꿀로 코팅해 마스크팩을 만들었습니다. 엔나와 마르코는 매주 두 번씩 이 고운 가루 팩을 통해 피부에 영양을 공급했습니다.
세 번째 한 비법은 자연의 향으로 만든 토너였습니다. 라벤더 아로마 에센스와 풀잎을 우려낸 물로 만든 천연 토너는 피부 진정 효과가 뛰어났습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앤나와 마르코는 이 토너를 화장솜에 적셔 가볍게 두드리며 피부를 진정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의 특별한 비밀은 바로 오일 혼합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올리브 오일과 호호바 오일, 그리고 아몬드 오일을 결합해 엄선한 에센셜 오일을 첨가하여 그들만의 보습제를 만들었습니다. 이 오일 혼합물은 피부의 생기와 유연함을 더해주었고 매일 밤 사용하여 아침에 스스로의 얼굴을 어루만질 때마다 생기 넘치는 피부를 유지했습니다. 이렇듯 앤나와 마르코의 자연 친화적인 뷰티팁은 단순한 외모 관리의 비법을 넘어서 자연과의 조화를 통해 내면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전통과 지식을 배운 이들은 모두 도심의 번잡함을 떠나 자연이 주는 선물을 경험하기 위해 다시 찾아오곤 했습니다. 누구나 자연과 함께한다면 건강한 피부를 가꿀 수 있다는 것을 앤나 마르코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그들의 지혜를 따라 아름다움과 건강, 그리고 자연의 소중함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도시의 바쁜 일상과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를 느끼는 것은 너무 흔한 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자연을 찾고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치유의 힘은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어 왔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산책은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한여름의 더위가 가시고 출근길의 인파를 피할 수 있는 가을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김현수 씨는 직장에서 겪는 스트레스와 가정 문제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주말 동안 자연 속으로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오래된 친구들과의 연락을 끊고 오롯이 자연과 함께하며 진정한 쉼을 찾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집에서 멀리 떨어진 국립공원의 울창한 숲으로 향했습니다. 숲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코를 찌르는 진한 솔향기와 함께 시원한 바람이 그의 얼굴을 스쳤습니다. 풀과 나무 사이를 걷기 시작하면서 그의 귀를 간지리는 물소리와 새소리, 그리고 발 밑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운 흙의 감촉은 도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감각들이었습니다. 숲으로 들어설수록 김현수 씨는 자신이 자연과 점점 하나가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신선한 공기는 그의 폐를 가득 채웠고 눈앞에 펼쳐진 푸른 숲의 풍경은 그의 눈을 정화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걷는 도중 앉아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자연을 느끼며 앉아있자니 그의 마음에 쌓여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씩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그는 까맣게 잊고 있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갔던 산속에서의 캠핑과 자연에서 친구들과 놀았던 기억이 잔잔한 파도처럼 그의 마음을 쓸고 지나갔습니다. 그때의 순수함과 무구함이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후로도 그는 매주 주말마다 시간을 내어 산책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도시의 인파로부터 벗어나 자연 속에서 걷고 자연이 주는 치유와 내면의 평화를 경험하는 것은 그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자연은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몸과 마음의 안정과 행복을 줍니다. 자연이 주는 힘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에 있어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혜택을 제공합니다. 김현수 씨는 자연 속에서의 산책을 통해 얻게 된 마음의 여유와 평화를 토대로 다시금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는 더 이상 스트레스를 피곤하게 끌면서 살지 않고 자연의 리듬에 맞춰 자신만의 속도로 걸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결심은 그에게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결국 자연은 우리에게 조금만 더 가까이 다가가면 언제든지 넉넉하게 평온을 안겨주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